저는 며칠 전 데일리 콜라라고 하는 매체에 한국 선거의 무결성이 미국의 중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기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1월 30일 공개되었습니다. 데일리 콜라는 2010년 터커 칼슨과 닐 파텔이 설립한 매체입니다. 월간 순 방문자 수가 2천만 명입니다. 월간 page view 6천만 건을 초과하는 그런 플랫폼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기고문이 공개된 이후에 미국의 타라 오 박사, 그리고 피트 마르코이스 전 에너지부 수석 차관보, 그리고 그랜드 뉴섬 KC팩 USA 대표, 이런 유력한 인사들이 제 글을 인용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 위기 상황을 지켜보면서 불의한 이재명 정권에 맞서 싸우는 애국자들을 응원해 주시는 미국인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기회에 저의 기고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은 한국에서의 자유민주주의 과정이 훼손되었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1일 트럼프 대통령은 다보스 포럼에서 조작 선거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작 선거 관련자들이 곧 기소될 것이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에서의 부정선거 조작 결과를 한국인들은 정말 숨죽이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에서 음모론이라고 치부되었던 것이 현실로 밝혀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진실은 결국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지역적인 문제가 아니라 세계적인 선거 조작 카르텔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미 양국의 부정선거 양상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합니다. 미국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기존 언론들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혹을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습니다. 우려하는 시민들을 극우 음모론자로 낙인 찍어 왔습니다. 한국의 중앙선관위와 관련된 부정선거 증거들이 무수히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각 지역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관행상 각급 판사들이 도맡고 있는 실정입니다. 선거 조작 등의 의혹을 받고 있는 선관위가 결국 사법부의 비호를 받고 있다는 것이 한국의 비극적인 현실입니다.
한국의 판사들은 선거무효 소송 등에서 선관위의 결함을 인정할 경우에 자신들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동료 판사들이 연루될 것을 두려워해서 선거무효 소송을 기각하는 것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사법부에서는 선거 관련 소송에 대해서는 더 이상 법률과 양심에 따른 공정한 재판을 기대할 수 없게 되어 버렸습니다. 지난 6년간 한국에서는 국회의원 선거나 또 대통령 선거 때마다 매번 좌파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 승리를, 말도 안 되는 압도적 승리를 거두어 왔습니다. 전에 없었던 일입니다. 이는 미국의 우편 투표와 유사한 한국의 사전 투표 제도를 통해서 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단 한 번의 예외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이 역시도 윤 대통령이 압도적인 표차로 이길 수 있었던 선거를 0.73%로 그런 간신히 이겼던 일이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의 승리에는 당시 제가 조직한 시민감시단체 부정선거방지대 부방대와 애국시민들의 감시활동의 역할이 매우 컸었습니다. 2024년 12월 보수 성향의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 관련 증거 확보를 위해서 계엄령을 선포하고 중앙선관위에 군대를 배치하는 그런 과감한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계엄군은 선관위의 컴퓨터 서버에는 접근하지 않았다고 최근 증언을 했습니다. 이후에 좌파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했고 최근 그에 대한 내란죄로 사형을 구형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누가 조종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우리나라 내부의 친북 세력과 북한 그리고 중국 공산당 CCP를 직접적으로 지목합니다. 한국의 전자투표기를 처음 도입한 사람은 평양을 위해서 간첩 활동을 한 전력이 있고 또 베이징에서 수년간 관리자로 근무했던 좌파 인사와 함께 빅데이터를 이용한 선거운동에 관한 논문을 공동 집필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큰 사건입니다. 통일전선 공작부를 통한 중국의 침투는 노골적입니다. 한국 중앙선관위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한때 중국 공산당 서열 4위이자 또 영향력 공작의 설계자인 왕후닝을 민주 지도자로 소개하는 정말 충격적인 일도 있었습니다. 베이징이 6,500마일이나 떨어진 그런 캐나다 선거에 개입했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는데, 베이징에서 600마일도 채 떨어지지 않은 이런 가까운 곳에서 세계 최고의 미군 기지인 캠프데이 험프리스가 있는 한국 선거에 베이징이 개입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이렇게 가정하는 것은 맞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국의 근대화는 미국 엘리트 선교사들의 공헌을 기반으로 이루어졌고 또 1950년 한국전쟁 당시에 유엔과 미군의 성공적인 군사 지원 이후에 민주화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이룬 모범 사례로 꽃을 <clears throat> 피워냈습니다. 오늘날 한국은 선교활동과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러한 성과는 북한과 중국의 공산주의 정권에 의해서 질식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조작된 선거를 통해서 꼭두각시 정권을 세우려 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의 국익과는 정반대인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마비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삼권 분립도 법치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로 집권한 이재명 정부와 또 입법부는 자신들을 지탱하는 사전투표 제도를 개혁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의 공정성 문제를 언급하는 가운데 저는 국제 카르텔이 미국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혈맹인 한국까지 오염시켰다는 사실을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할 것을 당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한국에서 선거 부정에 대한 전면적인 조사를 촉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지난 5년간 이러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통해서 싸워왔으며 부정선거가 저질러지고 있다고 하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증거입니다. 팩트입니다. 마치 반전과 우여곡절로 가득한 한국 드라마처럼 한국의 선거 공정성을 위한 투쟁은 결국 국민의 승리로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둘째로 저는 지난주 평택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요즘 저는 이 지역을 다니면서 시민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날씨가 만만히 춥습니다. 바람이 세게 부는 그런 날에는 얼굴이 얼얼하고 또 손을 내밀 때마다 제 찬 손 때문에 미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발걸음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추운 속에서도 저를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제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이렇게 와줘서 고맙다 이런 말을 먼저 건네주시는 분들을 만날 때마다 이 추위가 오히려 마음을 더 따뜻하게 뚜렷하게 확실하게 그렇게 만들어 줍니다. 포승읍에서 청북읍에서 또 안중읍과 현덕면에서 고덕동과 고덕면, 오성면과 팽성읍을 다니면서 저는 이 지역이 얼마나 묵묵히 나라를 버텨왔는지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삼성전자 반도체 산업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보의 중심인 캠프 험프리스가 있습니다. 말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대한민국이 돌아가게 만드는 현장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현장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은 걱정이 많았습니다. 요구보다 체념이 먼저 나옵니다. 이건 나라가 정말 너무 하는 거 아니냐? 처음엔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요즘은 걱정이 많다. 소상공인들은 다 죽습니다. 이런 참담한 말들을 들을 때 정말 이것들이 내 마음에서 잊어지질 않습니다. 오래 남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더욱 무거워집니다. 이 추운 날씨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저는 정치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습니다. 큰 말보다 화려한 약속보다 직접 찾아가서 듣고 기억하고 또 책임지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려워도 언제나 길은 있습니다. 사면초가라고 하지 그렇게 말하지를 맙시다. 사방의 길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평택을 주민들이 바라는 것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불안한 일상, 조금 덜 불안한 일상, 조금 더 나은 생활. 아이들에게 이 동네에서 살아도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내일. 저는 이 추위 속에서 들은 시민들의 이야기들을 절대 흘려보내지 않겠습니다. 몸은 차가워도 마음만은 더 뜨겁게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